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일이 있는가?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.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표범이고 싶다. 산정 높이 올라가 굶어서 얼어죽는 눈덮인 길리만 다루에 그 표범이고 싶다. 자고나면 우대해지고 자고나면 초라해지는 나는 지금 지구의 어두운 모퉁에서 이 잠시 쉬고있다 야망에 찬 도시의 그 불빛 어디에도 나는 없다. 이큰 도시의 폭판에 이렇듯 철저히 혼자 버려진들 무슨 상관이냐. 나보다 더 불행하게 살다간 고홀한 산하이들 수는 고맙